그래서 걔가 지금까지 이, 이 단계까지 어떻게 움직였냐면 삼화책장으로 움직였습니다. 삼, 삼, 오, 삼화책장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갑기야반, 갑기변생 병인두 이렇게 했거든요. 뭐냐면 만세력 보면요, 만세력 보면 다 토금수목화로 움직입니다. 만세력, 그래서 이것이 갑기고 이것이 을경이고요. 이것이 병신 합수고요. 목은 정인이고 화는 무계 합입니다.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느, 어느 만세력이든지 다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뭐냐면 병인을, 병인을 머리로 해서 움직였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여 왔는데, 이렇게 움직였는데, 이거, 이것이 뭐냐면 후천에 와서는 다음에, 이, 다음 정묘거든요. 이것이 머리가, 이거, 이것이 머리가 아니라, 이거, 이, 이거를 머리, 이것이 아니라 이거를, 이, 이거, 이거, 이것을, 이거, 이, 이 정묘, 하겠습니다. 이, 이, 이것이 아니라 이거를 머리, 이거를 머리로 해서 움직인다는 그런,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틀을 움직인다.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대, 대단한, 대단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듯이 전체 보면요, 이 흐름에 보면 이제 이 만세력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을 갖다가 보면 이 아까 축으로 보고요. 축으로, 축으로 봐가지고 제가 볼 때는 기축년을 가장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월에 대한 얘기는 이 정묘월을 기준으로 하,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은 아까 이십팔 수 얘기해서 개미로 이십팔 수 운기도 해서 개미, 개미로 일을 보고요. 개미는 언제냐면은 보름달이 뜨면은 보름달이 떠가지고 보름달이 떠가지고 다음에 이제 줄어, 줄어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줄어갈 거 아닙니까? 줄어가는 그 십육 일 날짜가 개, 개미예요. 그걸 다시 일을 잡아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일을 하고요. 다음에 시간을 잡을 때는 이제 계해를 잡습니다. 계해. 우리 보면 갑자 잡는데 갑자 이전이 계해입니다. 네. 이걸 잡아, 이걸, 이걸 잡은 거죠. 그래서 네 개를 잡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 네 개를 잡아 여덟 시간. 지금은 뭐냐면 이게, 이게, 이게 갑자고 이것이 병, 병인입니다. 지금은 병인이고 이걸, 이게 갑자고 이것이 갑자죠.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데 현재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것이, 이것이 이 단계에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갑자가 이런, 이런 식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렇게 하는, 하는 것이 제가 얘기했듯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던 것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움직이는, 움직이는 게 다르게 움직인다는 거죠.
뒤, 왜 이렇게 하냐면 뒤집어서 움직이, 뒤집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뒤집어, 뒤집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뒤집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방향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부위착정이라고 부르고요. 이거 삼호착정이라 이렇게 불러가지고 전혀 다르게 지금 설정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그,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이제 성신을 가면서 이제 십일 귀체, 십일, 십일 귀, 십일 귀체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십팔 뭐 정중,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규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지만은 이 십오 일원에서도 이 성신이 중심이라고 늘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역시 중심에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를 보여주는 얘기를 십일 규체에서 얘기를 해서요. 뭐, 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 부분을 보시면요. 예, 중은 십하고 십에 십이고 십, 십과 십, 그리고 일과 일의 공이다. 십, 십과 십, 그리고 일과 일, 일과 일입니다. 이 부분이 십이라고 여기 오란 말입니다. 이, 이거, 이거, 이 그림, 이 그림 봐도 되겠습니다. 여기 십이고 여기 오라고 보고요. 그리고 시작점이 일 점이죠. 예, 일이죠. 그렇지, 그것이 바로 비어있는 공이다. 이 공이 바로 이 비어있는 공이죠. 이 중심을 얘기합니다. 그러고요. 중, 중은 중이라는 건 그러고요. 그런데, 예, 순, 순, 요수는 궐중의, 궐중의 중이고, 그중에서 시작점이 궐중의 중이고요. 공자는 시중의 중이라고 했고요. 했는데, 일부는 소위 포함요. 예, 오, 오, 육을 움직이고 아까 십일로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이걸 갖다가 좀 더 풀어가지고 뭐라고 했냐면은 포함, 입체적인 얘기입니다. 포, 포, 오, 예, 오를, 오를 함하고, 오를 포, 포함해서, 오를 포, 오를, 오를 안에, 오를 싸가지고 안에 육이 들어가 있고요. 예, 오를 뒤바뀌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십이 퇴하고 일이 지난 그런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오, 육에서 십일로 간다는 그런 얘기를 다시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런 위에 있고, 그런 위에 있다. 그러면서 예, 소자, 소자들아 잘 들어라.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박 뒤박한, 이 뒤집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계속 지금 각도에 따라서 얘기하는데 그냥 보면은 다 다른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실제 이 그림을 보면 이 하나 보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각도에서. 그러면서 이제 여기 뒤에 보시면 이제 뭐 내풍정 용정수, 사전치수 용중수, 용중, 용중수 이러면서 쭉 여태까지 온 거를 상수적으로 정리를 해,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쭉 한 걸 이렇게 보면요. 보면 여기 표, 표에 있습니다만은 하나는 정령입니다. 정령이라는 용어가 등장하고요. 하나는 율려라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계속했지만 율려는 안에 흐름을 율려라고 그러고요. 이 밖에서 들어오는 이 선을 갖다 정령이에요. 그러니까 이 밖에서 들어오는 정령은 이 선을 통해서 들어오고요. 건고가 이 선을 통해서 들어오고 이 안에서 움직이는 이건 율려입니다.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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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령은 대우조선인데 남북으로 움직, 남북으로 있고요. 예, 율려는 동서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령은 뭐, 뭐냐면요. 그 경, 경사, 임, 일, 예. 그리고 갑, 팔, 병, 칠. 이, 이, 이것이 이제 뭐 태양, 태음, 태음, 태양 이렇게 구분해 있습니다만은 이, 이 자체가 이제 정령이고요. 자, 이걸 갖다가 남북으로 되어 있는 걸, 남북이 되어 있다는 걸 어떻게 자신 있게 얘기하냐. 이, 이십, 이 금화정의 때 보시면요. 금화, 금화정의 때 보시면은, 자, 금화정의 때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금화정의 때 한번 보시면은, 예, 남북 써 있죠? 그게 하나가 양인. 이게, 이 정령은 전부, 전부 다 뭐냐면, 양간으로 써 있다, 양간으로. 예, 보, 보시면요. 그리고 이 율려는 전부 다 음간으로 써 있습니다. 음, 음간으로. 이게 보시면은, 그 정령을 보면은 남북으로 해서 하나는 병임 써 있죠? 병, 병, 병임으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예, 병임으로 써 있고. 그리고 율려는 개정해서 전부 다 음간으로 써 있습니다. 이 율려는. 예. 그래서 이게 동서하고 이 남북을 이렇게 구분해 놨습니다. 예. 양간, 음간의 움직, 움직임이죠. 예, 예. 그래서 그 전체 틀이 보면은 이거 하나는 정, 이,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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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리고 개, 개, 육, 신, 신, 구. 뭐 이, 이 숫자는 뭐냐면요. 숫자는 뭐 어렵진 않습니다. 뭐냐면 사구금, 사구금 일육수 삼팔목 이칠화, 예? 저, 뭐 그겁니다. 그런데 이제 뭐냐면 이, 이 배당을 하나는 이건 양으로 배당하고요. 양으로, 양으로 배당하고 이거는 음으로 배당한 거죠. 사구금, 사구금인데 사는 양이고 구는 신으로 배당하고요. 그다음에 일육수, 예, 그다음에 그 삼팔목, 목인데 이제 하나는 이 삼은 이제 을이 되고요. 그리고 이칠화, 예. 그래서 안에 이거 가지고 이칠와 삼팔팔 이거 가지고 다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양은 정령으로 계산이 된 거고 이 음간은 이제 동서로 계산이 된 거죠. 요걸 이렇게 저, 요거를 이렇게 설정을 해, 해가지고 이 내풍정의 용정수 그리고 사는실수 용중수 전체적인 얘기를 숫자 얘기를 전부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큰 틀에 했던 얘기 있죠. 그러면서 전체 마무리의 상수에 대한 총정리입니다. 이 부분들, 이 부분이요. 자, 숫자적인 개념이 이렇고요. 요 십일 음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십일 음 한번 보시면요. 보면은 아.